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연일 김정은 국무위원장과의 첫 북미 정상회담에 대해 기대와 압박, 경고를 동시에 내놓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위원장을 매우 열린 인물로 호평하면서 첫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낙관과 기대감을 표시하면서도 핵무기를 완전 제거하도록 최우선 요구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국빈 방문한 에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에서 모두 발언을 통해 우리는 곧 김정은과 만날 예정인데 그는 정말로 매우 많이 열려있고 우리가 보는 모든 점에서 매우 존중할 만하다고 호평했습니다.
We're having very, very good discussions. Kim Jong Un he really has been very open and I think very honorable from everything we're seeing.
그러면서 북한과 미국은 매우 좋은, 매우 좋은 논의를 해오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는 그들, 북한이 가능한 한 빨리 만나고 싶어 한다는 것을 직접 들어왔다면서 이는 전 세계와 북한, 한국, 일본, 프랑스 그리고 모두를 위해 위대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미 정상회담이 아주 멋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면서 공정하고 합리적이고 좋지 않다면 나는 협상 테이블을 떠날 것이라고 거듭 경고하면서도 우리가 북한에 관해 매우 특별한 무언가를 할 기회를 갖고 있는 것으로 생각한다며 빅딜 의지를 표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정상회담을 마친 후 가진 공동회견에서는 완전한 비핵화는 간단히 말해 핵무기를 제거하는 것이라며 김정은 위원장에게 핵폐기를 강력히 요구하게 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Means they get rid of their nukes. Very simple. Be very easy for me to make a simple deal and claim victory. I don't want to do that. I want them to get rid of their nukes.
그는 완전한 비핵화가 무엇이냐는 기자 질문에 아주 간단하다. 그들이 핵무기를 없애버리는 것을 의미한다고 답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로서는 간단한 협상을 하고 승리를 주장하는 게 매우 쉽겠지만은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 나는 북한이 그들의 핵무기를 없애기를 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발언들은 상원 인준의 첫 관문을 통과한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 지명자가 북한을 방문해 김정은 위원장으로부터 직접 핵폐기 용인은 물론 검증과 사찰, 미국에 바라는 상응 조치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나오는 자신감의 표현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